아, 반갑습니다. 진영호 선장입니다. 지금 시간 새벽 세 시 사십 분? 네, 사십 분 정도 됐는데요. 네, 막 전체적으로 입질이 소강 상태입니다. 네. 우리 여기 제일 앞머리 앉으신 사장님 쿨러부터, 아, 자, 이게 얼음이 지금 요로 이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얼음을 뺐습니다. 아, 얼음 뺐고 비싼 가게. 자, 꺼내보겠습니다. 어이쿠, 자꾸 나오네. 어이쿠, 어이쿠, 어이쿠. 자, 아잉 뭐 씨알도 좋고, 어, 다 좋습니다. 자, 얼음까지 새로 넣어드렸습니다. 예, 콜라 채우기 쉽네 하시네. 자, 이제 밑에 계신 사장님 쿨러를 열어보겠습니다. 으이쿠. 자, 딱 봐도 뭐 망풀입니다. 아, 꺼내볼게요. 네, 열, 열네, 스물, 뭐 끝도 없이 계속 나옵니다, 이거. 음, 칠십 마리. 으싸, 으싸. 자,
이 폰하기 얼마 대단하네.
<laughs> 잘라볼까야. 셋, 다섯, 일곱, 아홉, 열하나, 열셋, 열네, 열여, 열여덟. 야, 씨알 한번 보십시오. 스물, 스물둘, 스물넷, 스물여섯, 스물여덟, 서른하나, 서른셋, 서른여섯, 서른여덟, 만, 만둘, 만넷, 만여덟, 오십, 오십한 마리.
이렇게 딱 던졌나? 응?
어.
자, 똑같은 옆에 상인 쿨러. 여기는 독도 쿨러고. 자, 아, 여기도 뭐 만만치 않습니다. 아. 자, 독도. 아, 다른 쿨러입니다. 아, 지금 그 와중에 또 한 마리 넣고 계시고. 자, 여기도 셋, 다섯, 아홉, 열하나, 열셋, 열셋, 열다섯, 열일곱, 스물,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어, 서른, 예, 서른 마리, 서른 마리. 씨알이 좀 하나니까. 팅팅팅팅팅 팅 자꾸 그러는. 혹시 씨알 작다고 이렇게 나낭입니까? 아니지야?
지 맘대로 들어가가.
응. 띠띠리띠리띠.
그나마 그저 다리 얘가 놔둘까?
몇 개 남았습니까?
몇 마리 되디야?
서른 마리. 자.
저. 호래기가 보이는데 안 뜨입니까? 아니면은 뜰 채가 없어갖고.
뜰채 갖고 왔는데 중앙에 그 우리 또 빠지비갖고.